기강 일신기덕.
강상이 상현.
강상이 상현.
능지견.
능지견.
대정야.
대정야.
불가식길 양현야.
불가식길 양현야.
이석대천 응소천야.
이석대천 응소천야.
대축은 삶의 다양성을 수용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기 주역에서 대자는 크다가 아니고 있잖아요. 통합성을 상징해요. 삶의 다양성을 통합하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 대축인데, 이 사람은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사냐면 강건, 힘차게, 독실, 정말 정성을 다해서 기강, 빛나게, 일신기덕, 하루하루 새로워지면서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요게 이제 강상이 상현이니까 강상은 이거예요. 여기서 요 강이니까 요 양 요 네 개 중에 하나겠죠. 근데 제일 위에 있는 강이니까 요 6번 여기겠죠. 그죠? 강상. 여기 강은 양이에요. 근데 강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있잖아요. 그 중에서 상이니까 제일 위에 있는 강이에요. 제일.